대표님 뭐 하세요?
아, 제가 지금 이 차를 보는 이유는 전 차주가 수리를 많이 했다고 해서 과연 수리를 한 건지 전문적인 지식은 없지만 육안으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려고 제가 지금 보고 있고요. 지금 오일 캡을 열었는데 오일 색깔 양이라든가 이런 것들 보면 색깔이 진하거나 어둡거나 이러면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예, 지금 색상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엔진 오일은 오일 양도 충분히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쉐보레 그 올란도의 그 LPG 모델, 이게 LPG 모델이거든요. LPG 모델이 좀 고질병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게 미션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차량도 미션이 안 좋을까 싶었는데 역시 아니나 다를까 이 전 차주분께서 또 미션까지 또 새로 교환을 했고, 저희가 이제 그 정비 이력서를 한번 받아봤는데요. 미션을 교환했다는 내용도 나와 있고 throttle body하고 플러그, 플러그 배선까지 교체를 한 차량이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자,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 예, 십일월에 등록한 올란도 LPG 모델입니다. 등급은 이제 LT 모델이고요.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네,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사고는 이제 무사고면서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요. 저기 조수석 쪽에 문에 판금 따는 어, 그거 빼고 나머지는 전혀 사고 나거나 뭐 그런 건 없으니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이제 외관하고 어, 실내랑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럼 이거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네, 아무 문제 없죠. 네, 그리고 이거 사시는 분들도 이미 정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딱히 돈 들어갈 거는 없어요. LPG 모델 올란도 여름철 되면 많이들 구매를 하려고 하십니다. 적재함 공간도 그렇고 캠핑도 다니시는 분들도 물건 싣기도 좋고 차박하기도 좋은 차량인가 봐요. 예, 그래서 문의가 많이 와서 제가 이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네트, 본네트 볼게요. 본네트 상태 도장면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전면 썬팅은 조금은 좀 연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필요하시면 썬팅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라이트, 라이트, 예, 깨끗합니다. 네, 백화 현상 약간 위로 살짝 조금 나타나긴 하는데, 예, 이 상태는 굉장히 어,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본넷과 휀다와 예, 범퍼, 네, 단차 없이 굉장히 깨끗하죠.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스크래치 나서 이렇게 이제 붓칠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안개등이나 이 범퍼 하단에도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아, 여기 살짝 이렇게 긁혀 있는 부분, 예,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네, 라지에타 그릴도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라이트도 이쪽도 조수석보다는 운전석이 훨씬 더 깨끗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약간 여기 지금 휀다하고 예, 범퍼에 살짝 어, 단차 나 있는 거 좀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타이어는 뭐 칠십 퍼센트, 예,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서 상태 괜찮고요. 그리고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양카에 스크래치나 상처 나는 거 좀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예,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아래쪽에 상처 나 있는 거 좀 확인을 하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문과 문도 깨끗합니다. 네, 여기도 이 아래쪽에 이렇게 상처가 있는 거 이렇게 스크래치를 지저분하니까 좀 붓칠을 한 겁니다. 네, 요게 불, 보기가 싫으면 요거는 이제 통째로도 교환도 가능하니까, 예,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아래쪽에, 아래쪽에, 어, 이렇게 보면 몰딩 부분도 깨끗합니다. 네, 뒤쪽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네. 자, 뒤쪽 타이어 볼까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네, 남아있는 거 확인이 되고요. 휠 상태는, 예, 이건 휠은 앞에 거보다는 좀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네요. 이쪽 뒤쪽에 보면 이렇게 뒤쪽도, 예, 뒤쪽에 라이트 후미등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예, 사고 감지기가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예, 쉐보레, 예, 심벌 마크. 네, 그리고 아래쪽에 범퍼 하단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트렁크를 볼게요. 자, 일단 여기 지금 이제 투 채널 블랙박스가, 예, 지금 달려 있고요. 지금 칠 인승이거든요. 칠 인승. 여기서 이제 만약에 저기면 이렇게 해서 당겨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올리면, 네, 칠 인승 되고요. 물건을 싣기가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올란도를 많이 찾는 것 같고, 예, 여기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삼각대하고 소화기하고 그물, 예, 그물망, 예, 들어가 있으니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것 같아요. 이천십일 년식이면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죠. 평탄화 작업도 되고. 한번 볼까? 자, 완전 일자, 일자잖아요, 일자.
그니까.
그지? 그래서 이 사이사이에 그 에어 포켓 이런 걸 넣어가지고 딱 해놓으면 깔끔하지?
이거 진짜 깔끔하다. 나는 아, 저도 들어가고 싶은데 약간 아쉽네요.
어, 들어와.
촬영해야 돼서. <laughs>
<laughs> 그래서 이런, 그래서 이 올란도가 인기가 나름대로 있는 거예요. 이게 또 여기 사각이잖아. 물건 싣기도 좋고 또 가격도 싸니까 고객분들께서 이 올란도를 은근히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자, 휀다 여기 있는 부분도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고요. 자, 뒤쪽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예, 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뭐 당장은 교체는 안 해도 됩니다. 네, 당 교체 안 해도 되고 약간의 휠 스크래치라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지금 이 운전석에, 아니 조수석에 이렇게 문 있는 데가 살짝, 어, 스크래치 있는 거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예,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 있네. 예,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아래쪽에 이상하게 여기만, 여기가 상처가 많이 나. 펜다하고, 예, 펜다하고 마찬가지로 깨끗해요. 예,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예, 타이어는 앞에 거는 팔십 퍼센트, 뒤에 거는 육십 퍼센트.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휠비스, 휠베이스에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거, 네, 보시면 되고요.
올란도가 지금 등급이 이제 엘에스가 있고 엘티가 있고 엘티제트가 있어요. 요거, 요 모델은 이제 엘티 모델입니다. 그래서 스마트 키는 안 들어가 있고요. 폴딩 키가 들어가 있어서 그게 좀 아쉬운 점이긴 한데, 만약에 엘티제트나 뭐 그렇게 올라가면은 가격대가 거의 뭐 오백만 원대 올라가니까 요 정도 금액이면은 사람들이 쉽게 자기의 세컨 카로 구매할 수 있는, 예, 그런 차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실내 볼까요? 여기 이제 접이식 백미러가 여기 들어가 있고요. 네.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다시 원상태 들어가고, 이렇게 이제 윈도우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 살짝 여기 지금 까져 있는 부분, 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LPG 버튼, 스위치 버튼에 여기가 안개등 있는 데가 많이 까졌어요. 예, 살짝 까졌으니까 요거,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시동 한 방에 잘 걸립니다. 계기판에는 현재 십팔만 삼백칠십육 킬로미터 쌓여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핸들 쪽은 약간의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약간의 사용감은 좀 있어 보이고요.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요. 볼륨의 스위치, 예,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 여기 지금 제가 핸들을 좀 보고 있는데, 핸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여기는 약간의 사용감은 좀 있어요. 그리고 대시보드를 볼게요. 대시보드도 깨끗합니다. 예, 진짜 깨끗해요. 예, 하이패스 카드만 꽂으면, 예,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니 내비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예, 네, 터치 상태, 어, 네, 굉장히 양호합니다. 예, 터치패드가 이게 안 좋아가지고 또, 또 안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주소 검색하면 이렇게, 예, 다 누르고, 예, 네, 어, 터치 상태는 양호해요. 자, 그 다음에,
토요일 밤에구나.
네, 오디오 볼륨 스위치, 예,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예, 변하면 되고, 요건 이제 이게 이 아래쪽 비밀 공간이 딱 이렇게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 어, 개인적인, 어, 여기다 사무 물건을 실을 수도 있고요. 에스디 카드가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때 여기서 뺐다가 껴가지고 하시면, 네, 가능하고요. 예, 이렇게 하면, 예, 여기다가 뭐 비상금 넣어도 되겠지, 비상금. <laughs> 네. 그리고, 예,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지금 에어컨 한번 제가 틀어볼게요. 에어컨. 아, 참, 그리고 수리가 다 됐다 해서 가지고 내려왔는데 봤더니 에어컨이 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에어컨 또 콤프까지 갈았어요. 근데 에어컨 콤프가 좀 비싸요. 예, 그래서 거의 한 삼십만 원 이렇게 넘게 들여서, 예, 이제 에어컨도 교환했으니까 이 차량 가지고 전혀 돈 들어갈 게 없어요. 네, 진짜 없어. 진짜 없어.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되고, 지금 에어컨 엄청 시원하지?
추워요.
춥지? 음. 그래서 하고, 여기 지금 여기 그 기어공간은 약간의 이렇게 좀 사용감이 있어서 여기 좀 벗겨진 부분이 있는데, 예, 그런 거는 괜찮고, 자, 예, 후방 카메라, 예, 선명하게 잘 나오죠? 네.
와, 진짜 선명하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미션 교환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미션도 어, 작동 잘 되고, 예, 슬림 현상 없고 튀기는 것도 없고, 네, 변속 잘 됩니다. 배터리 시가책이 있고, 이제 사이드, 사이드는 요거는 이제 저기 손으로 올렸다 내렸다는, 예, 이런 사이드 파킹, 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콘솔 박스 이렇게, 어, 귀여워?
귀엽다.
귀여우면 하시죠. 블랙박스가 앞뒤로, 예, 두 채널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게, 아, 요게 이제 지금 매뉴얼이, 예, 이렇게 좀 궁금하시면 여기 보시면 돼요. 예, 매뉴얼도 깨끗하네. 예. 아, 난 그리고 난 이게 뭔지, 난 이게 뭐야? 나는 이게 나는 그래서 무슨 연고, 연고를 갖다 놨나?
나도 지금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니까.
이게 보니까 저거더라고. 플러그, 플러그 그 교, 교환한 거. 예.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지만 이게 점화 플러그랑 교환했다고 그랬잖아요.
아.
예. 교환한 거를 왜 여기다 가, 안 버리고 갖고 있었지? 이거 있으니까 더 이상 뭐 플러그랑 뭐 그런 것도 다 교환한 거니까 전혀 아무 이상 없어요. 그리고 현재 지금 키로수가 십팔만이지만 엔진 소리 너무 조용해요. 왜 엘피지를 탈까? 조용하니까.
어, 지금 시동 걸린 거죠?
네, 걸린 거야. 이게 걸린 거야. 어, 걸린 거야.
<laughs> 진짜 조용한데, 너무.
너무 조용하지. 어, 야, 키로수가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조용할 수 있을까? 바닥에는 이렇게 이제 지금, 어, 이런 매트가 깔려져 있어요. 여기 시트 한번 볼게요. 시트 그냥 깨끗하죠. 예, 이 정도면 깨끗합니다. 어, 어디 찢어지거나 뭐 해지거나 그런 거 없이, 예, 깨끗하고 이 버켓도 튼튼해요. 예.
아, 굉장히.
자, 지금 여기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뭐 물론 뭐 새 차처럼 진짜 뭐 반짝반짝 그리거나 그러진 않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까지거나 그런 것도 없이, 예, 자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여기도 송풍구, 송풍구도 깨지는 것도 많아. 근데 이것도 지금 잘 보관 상태에 있고, 여기도 지금 시가자 연결해서 충전하거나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깨끗하다.
천장도 약간의 뭐 이, 여기 살짝 이물질이 이제 뭐 묻긴 했는데, 뭐 어차피 중고차하고 또, 어, 십 년이 넘은 차량이다 보니까 그래도 나름대로 양호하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컵홀더, 컵홀더가 들어가 있고, 예.
귀여워. 뭔가 이렇게 좀 귀엽네.
어. 근데 이거는 너무 적다.
그니까.
어, 야, 이거 두 사람이 어, 어떻게 팔을 올려?
그니까.
자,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등록한 올란도 엘티 모델이고요. LPG 모델입니다. LPG 모델이면서 현재 주행거리는 예, 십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십 년이 넘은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키로수가 그래도 많지 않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또 한 가지 이 차의 최고의 장점은 뭐다? 많은 수리를 했다. 예, 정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별도 돈 들어갈 게 없어요. 예, 그래서 그냥 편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차 한번 구매해 보실 생각 없으신가요? 나의 캠핑카, 나의 세컨 카, 오케이? 이런 차가 필요하시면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성심성의껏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라이트 한 번만 켜줘요. 헤드라이트.
라이트요.
오, 좋아. 깔끔해.
깔끔해요.
진짜 안녕.
안녕.